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저는 부릿지티비 윤정쌤입니다. 오늘은 셀프 레이어드 웨이브 스타일링 가져왔어요. 저 지금 머리 다 말렸고요. 저는 앞머리가 있는데 앞머리를 없앨 거예요. 그래서 뒤로 일단 빗질을 먼저 해주면 잘 넘어갈 거거든요. 근데 내려와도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제일 먼저 빗질. 제 가르마는 이, 어, 이쪽 중간에서 살짝 옆에서 탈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르마 나눠주고, 뒤에 여기 그냥 대충 감으로 나눠서 핀셋을 찝고, 그럼 이제 여기 한 덩이가 나왔죠? 얘를 잘 보이시나요? 여기를 엄지를 갖다 대요, 여러분. 그리고 얼굴 쪽으로 찝고 그냥 천천히 돌려주세요. 잘 안 되면 이렇게 살짝 열고 닫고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하나 완성. 전 자연스러운 게 좋기 때문에 하고 나서 식기 전에 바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짠! <laughs> 똑같은 방법으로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또 이제 반을 나눠요. 그리고 찝고 안 된 구간을 얘를 이제 또 반을 나눠요. 그래서 내가 웨이브를 넣고 싶은 데를 정한 데부터 찝고 바로 돌려주세요. 살짝 안, 저는 머리 손상도 됐고 많이 거칠어서 이렇게 살짝 열어줘야지 잘 돌아가요. 아니, 따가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쭉 하고 손으로 빗질. 그리고 여기 똑같은 데 여기 옆에도 찝, 웨이브 넣고 싶은 데부터 찝어주고 천천히 이렇게 집게 열고 밑으로 쭉 빼주세요. 어때요? 이쁘죠? 나머지 핀셋 다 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안데 웨이브가 없는 데를 잡고 반을 나눠서 뒤에 거 먼저 넣으면 내가 이제 앞에 얼마나 안 넣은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먼저 넣어주는 게 좋아요. 짚고, 그리고 돌리고 살짝 열어주고 살짝 살짝 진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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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쭉 빗질. 그럼 이제 한쪽이 다 됐거든요. 그리고 반대쪽 남은 데를 똑같은 방법으로 맨 밑에서부터 나눠줍니다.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I never gave the key to you.
앞머리를 일단 원하는 가르마를 타주고, 여기가 살짝 이렇게 동그래야지 좀 더 예뻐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여기? 여기서 이렇게 약간 둥글 느낌으로 가르마를 타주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앞머리, 앞머리 있는 분들은 그냥 그루프 앞에 말아서 해주면 되고, 저는 오늘 없앨 거기 때문에 옆으로 넘긴 상태에서 이제 아이롱을 벌려서 이쪽에다가 닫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위로 말아주시면 되는데, 이마 가까이 하는 거라서 화상에 유의해주세요. 하고 옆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제 뿌리가 사는 게 좋아서 이쪽에 딱 갖다 대고 그 위로 쭉 가면서 말아주세요. 천천히. 다 됐으면 그냥 빼시면 돼요. 약간 모양이 조금 웃기긴 한데 여기서 저는 뒤로 이제 다 빗질을 해줄 거예요. 완성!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안녕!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I never gave the key to you,
아니, 약간 이런 거. 구독! 구독!
even though I wanted to.
좋아요! 앙! 알림 설정!
I should be trying something new, but now my body's aching.
어때요?
I'm tired of dwelling.